안녕하세요. 풋볼팩토리 공장장 필립입니다. 오늘 표현은 against the run of play입니다. Against the run of play. Run of play를 직역하면은 플레이의 연속, 경기의 기세, 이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Against the run of play라고 하죠. 그러면 현재 그 기세의 반대로 직역할 수가 있겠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홈팀이 이제 원정팀을 상대로 계속 밀어붙이는 거예요. 압도를 하고 있어요. 그런 경기 기세에도 불구하고 원정팀이 1대 0으로 선제골을 넣은 거예요. 예문으로 They scored against the run of play and our shoulders dropped. 우리가 경기를 압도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가 골을 넣으면서 우리는 힘이 쭉 빠졌다. 보통 경기를 이제 특히 해설을 할 때 많이 들을 수가 있는 표현입니다. 모두가 축구를 영어로 즐기는 그날까지. Cheers, lads!